이거 뭐야? 거의 한 열세 시간.
육삼 어! 육삼십팔이잖아. 두께는 계속 잘려나와서 모른다.
어!
아!
아, 무슨 일이야! 여기 자꾸 걸리. 선생님, 여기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?
이렇게 가지 말고 좀, 좀 이렇게 더 길이 방향으로.
아, 좀 더.
여기 피해야 여기가 비교가 되죠. 여기는 지금 없어져 버렸잖아, 그게.
네.
그러니까 비교를 할 수가 없죠. 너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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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 있어 지금.
아,
네.
어, 이미 보드가 파도를 탔군요.
안 돼.
네. 조금 지나간 것 같아.
아, 진짜요?
실제 완성된 보드보다 저게 훨씬 커, 내가 봤을 때.
아.
그 우리가 샀던 보드를 조금 지나친 거 아닌가. 여기 어쩔 수 없이 좀 들어와야겠다.
진짜요, 정말?
다시 마음을 fresh하게 해서 내일은 완전 쫙 막 끝내는 걸로.
음.
내, 내일 한 두 시간 하면 끝날 것 같아.
네. 진짜요?
네.
아직도 낯선 채널.
나중에 잘 타지면 채널 탓.
네. 음.
네.
안 타지면.
채널. <laughs>
오늘 마지막 날인데 각오.
오늘이 마지막 날이길. 짜잔. 제 베이비를 소개합니다. 예쁘죠?
이제 다 됐잖아요.
오늘은 뭐 실수할 구간이 있나요?
어, 있죠. 진짜 레일을 만들어야 되는데.
아,
어, 이게 왜 이렇게 한 개만 보이네.
아 이렇게 하면 보이네.
어, 보이네. 레일을 딱 잡았을 때 약간 내려갔다고 생각되면 드라이브가 좋고요.
네. 아, 네.
약간 올라갔다 생각이 들면 되게 loose해져요.
아.
음.
어. 또 잡아도 되죠.
아.
Stuck, mixed emotions. Take it all, I'm not immune, I try. Stuck, false devotion. Take it all, I'm not immune, I try. Eight, nine, picking nine, six, three, losing grip, not sick. Unleashed.
어떻게요?
뭐야?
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괜찮아요?
모르겠네. 계약이 뭐 한 십 분 만에 끝나나?
요 전 수강생은 열다섯 시간 걸렸어요.
음.
어.
아직 열다섯 시간 안 됐잖아요. 그죠?
그랬나요?
네.
네.
아직, 아직 안 됐나?
안 됐죠.
아, 다섯 시간은 안 된 것 같아요.
반나절씩만 와가지고 한 거, 반나절씩만 한 거 같은데?
어, 그럼 한 거의 한 열세 시간.
육삼,
오!
육삼십팔이잖아.
거의 열다섯 시간 된 거 같은데, 이제?
아니, 아니, 육.
어려워요, 보드 만드는 게.
네.
근데 진짜 어려워요.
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하고 와긴, 오긴 했는데 생각보다 더 어려워요.
네. 어.
그것도 죽이는 거죠.
<laughs> 원하, 원하는 대로, 네.
제 마음이에요? 아,
내가 원하는 보드 그림이 있잖아.
아, 없어요. <laughs> 지금 없어졌어요.
네.
<laughs> 지금 매일매일 바뀌어 지금.
내일은 확실히 다 끝날 것 같아요.
<laughs> 이거 이틀 전에도 들은 얘기.
마, 이제 마지막 날 되니까 좀 차분해졌어?
마지막 날이라서 차분한 게 아니고 테일은 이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은 좀 있어가지고.
응. 오.
좋습니다. 뭐든지 자신 있게 하시면 돼요.
이렇게 되면은 내가 나무를 긁는 느낌이 알잖아요.
음.
그러면은 절대 더 내려갈 수가 없는 거죠.
과연 나무보다 더 내려갈 수 없을까요?
테이프, 테이프를, 테이프를 갈아먹은 추억이 있어가지고.
여기는 각을 이렇게 좀 줄 거예요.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.
네.
어.
오, 머리에 있어, 머리에 있어.
이유는 다음에 얘기해줄게.
혹시 기술적인 어려움이라면 얘기하세요.
아니, 아, 네.
네, 그건 극복할 수 있어요.
발?
예, 좀 꼬리도 풍성했으면 좋겠어요. 네.
아, 좀 구력이.
네.
네. 이 보드 주문할 수 없냐고 하는 사람이 생길지도 몰라요.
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갑자기 자신감.
어.
셰프님이 그때 깎아주시면 되죠. 저랑 똑같이 만들어주셔야 돼요.
요거, 요거를, 요거를 카피해서.
어, 어, 제 거를 카. <laughs> 그러면은 제가 또 와서 반은 제가 깎고.
힘들.
<laughs> 뭐 다 돼가네요 이제.
한 삼 일 전부터 들어야
Mic drop, I ain't gotta preach. I just do what comes natural.
하나만 기억하겠지?
아, 오, 예.
오, 육에
이십이 맞나요?
이십일이었나요? 어, 이십일.
예, 이십일.
어.
두께는 계속 잘려나가서 모르겠어.
어? 생각이 바뀐 거예요?
네, 저 보니까 약간 너무 이렇게 딱 서 있는 게 별로 너무 딱 물을 맞은, 맞는 느낌이 별로인 것 같아요.
어. 음.
이번 학생은 어떻더라?
생각이 많은 타입.
어...
<laughs> 신중한 스타일.
음. 신중하지만 실수가 많은?
아니, 실수 별로 한 게 없어 사실.
오. 선생님이 총평을 듣고 나서 좀 서퍼질이 자신, 자신감 있지 않았나요?
아, 저희 교육, 교육 철학입니다.
잘, 갑자기 잘 나가네? 아. <laughs>
더, 더 예뻐졌어요.
아, 네.
실제로.
I just do what comes natural.
아까 눌린 데가 어디였지?
뒤에 마법사 같아. <laughs> 아, 뭐야? 신기하다. 어때요, 제 보드?
보드, 보드 맞네요 이거. 보드 같네.
<laughs> 보드 같다뇨, 지금 보드네.
보드는 이 전 세계가 미터법으로 감에도 불구하고 인치 고수하는 거 좀 재밌잖아요.
그러니까. 맞아. 한국 사람들은 특이하게 뒷자리는 한국말로 하잖아요. 아, 한, 앞자리를 한국말로 하나?
아, 앞자 오텐,
오텐, 오일레븐.
음.
칠텐.
<laughs>
그렇게 안 불리는 숫자들도 있어요.
팔.
칠육 이런 거.
아, 아, 그렇네요.
어. 칠이. 무조건 칠이야.
얘도.
왜? 오, 육.
응.
아, 그러네.
텐이랑 일레븐이 많아.
<laughs> 나쁘지 않죠.
네.
아, 한 번 더 연습해야지.
음, 개박살이야.
끝나니까 또 아쉽네요, 뭐가. 저 기계 대패를 <laughs> 많이 못 잡았다는 거. 어제 shaping을 하고 처음으로 서핑을 했는데 이 사람은 이런 생각으로 깎았겠구나. 왜 여기 이렇게 깎았지?
음. 서핑도 달라지나요?
아니, 서핑은 그냥 내 실력대로 <laughs> 하는 거지 무슨. shaping이 뭐 어렵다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더 어려워요. 근데 하면 되게 재밌고 방치하지 않아요, 선생님이.
음.
필요할 때마다 선생님 부르면 선생님이 와서 많이 수습해 주실 거예요. 그래도 몰랐던 부분들을 더 배울 수 있고, 네.
쉐이핑을 한마디로
약간 서핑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확신이 없으면은 더 길이 어려워요. 뭘 만들고 싶어 하는지 물어보신 이유가 그거였을 것 같아요.
끝!
아, 끝. 야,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밥 먹자. 너무
이렇게? 오지게 잘 나왔는데?
너무 예쁘다.
오, 이쁜다. 이쁜데?
너무 예쁘다.
그쵸?
예.
너무 세!
네.
잡았을 것 같아요.
제발. 오! 어!
아!
아, 무슨 일이야!
I'm waiting for the lightning strike to take me back to two thousand five, before you took that cross-country flight, before we said goodbye.